사람이 채소와 과일만 먹느냐, 또 동물들이 풀만 먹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창세기 1장의 말씀에서 사람과 동물이 식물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 내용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하나님의 계획이다. 미래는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창세기 1장 29절에서 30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식물이 이제 먹을 식자예요. 먹는 것, 식물 먹는 것, 내 먹을거리가 되리라, 이런 뜻이에요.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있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랬어요. 사람, 남자 여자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있죠. 남자와 여자, 요 사람이 남자와 여자입니다. 사람에게 뭐를 줬냐면 모든 채소, 식물이에요. 채소와 그리고 채소와 과일, 과목, 근데 과일 나무, 모든 나무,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준다. 그러니까 나무에 있는 열매를 먹어라 이런 뜻이죠. 그리고 하늘에 있는 새와 땅의 동물, 짐승들, 땅의 동물들, 기는 것하고 뭐 이런 거죠. 기는 것하고 데는 뭘 주냐면 풀을 준다는 거예요. 풀, 식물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그러면 창세기 1장이 천지 창조의 기록이다라고 하면 지금 사람은 채소와 과일만 먹어야 돼요. 그리고 새들이나 땅에 있는 모든 동물들은, 기는 모든 동물들은 풀만 먹어야 돼요. 그런데 안 그렇죠. 사람은 뭐 채소와 과일만 먹나요? 고기 많이 먹잖아요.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말고기. 어떤 사람은 뭐 별의별 고기 다 먹죠. 그죠? 많이 먹어요. 이런 고기들 많이 먹어요. 오리고기, 뭐 무슨 유향 먹은 오리 해가지고 그런 것도 막 먹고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안 됐어요. 안 됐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하냐면 창세기 6장에서 하나님이 노아의 홍수 당시에 하나님이 내가 모든 고기를 너에게 먹을 것으로 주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고기를 먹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게 창세기 9장 3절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이렇게 돼 있어요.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면 이 식물로 고기를 먹게 됐다 이거야. 노아 당시에. 그래서 지금 인류가 다 고기도 먹는다. 노아 때 고기가 추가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고기를 먹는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새하고 땅의 동물은요, 풀만 먹으랬는데 고기 먹잖아요. 하나님이 이 새도 땅에 있는 모든 동물도 다 고기를 먹어라, 이런 기록이 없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노아 때 육식을 허용한 것이 노아에게 허락할 때 동물에게도 잠정적으로 아니면 말없이 그냥 묵인하에 묵인냈다니까 묵인하에 동물도 고기를 먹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근거가 없죠. 성경에는 근거 없어요. 노아하고 노아의 자손에게만 고기 먹는 걸 허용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그래서 지금 뭐 과일, 식물과 동물 다 먹는 거잖아요. 우리가 잡식이 됐죠, 인간이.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한 가지 문제가 돼요. 뭐냐면 창세기 3장 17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창세기 3장 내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18절이죠. 그죠? 18절. 창세기 3장 채소를 먹도록 허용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아담이 이 채소를 먹기 전에는 과일만 먹었죠. 근데 요 사건 이후로 채소를 먹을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요 사건이 이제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사건이죠. 선악과를 먹은 이후로 하나님이 채소를 먹도록 허용하셨어요. 그 전에는 아담은 과일만 먹었어요. 에덴 동산 안에서 각종, 왜냐하면 2장에 그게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2장 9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그래서 나무가 났죠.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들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하기를 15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에 알게 하는 음식을 먹지 말라 그랬죠. 그러니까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를 먹어라, 열매를 먹어라. 그러니까 과일만 먹으라는 거였어요.
근데 선악과를 먹고 쫓겨나면서 이마에 땀이 흘린 다음에 땅에 솟아인 채소를 먹어라. 채소를 이때 먹게 된 거죠. 과일과 채소를요. 그렇죠? 이때 먹게 된 거예요. 그러면 채소를 먹게 된 원인이 뭐예요? 죄의 결과죠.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로 채소를 먹는다 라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인류가 고기가 아니라 죄를 졌어. 아담이요. 죄를 져서 그 결과로 땅에 솟아를 먹어야 되는데 땀을 흘려가면서 땅을 갈궈서 채소가 나오면 그걸 먹어라. 채소를 먹게 된 건 죄를 졌기 때문에 그 결과로 주어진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1장 이 말씀 보면 1장 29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모든 열매 맺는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라. 사람, 남자 여자를 만들고 채소와 과일을 식물로 준 거예요. 이 채소는 남자 여자 죄를 졌기 때문에 준 거예요? 창세기 1장에서? 아니죠. 창세기 1장에서 채소를 먹을 거로 주는데 이 채소가 우리가 인간이 땀을 흘려가면서 힘들게 땅을 일궈서 거기서 나오는 솟아인 채소를 먹으라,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준 거냐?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준 거 아니에요. 복을 주신 거잖아요. 그죠? 복을 준 거니까 죄의 결과로 채소를 먹는 건 아니어야 되죠. 남자 여자가 죄를 진 게 아니잖아요. 이 창세기 1장에서는요. 그죠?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서 채소를 먹으라는 그 채소는 죄의 결과로 주어진 게 아닌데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먹게 된 채소는 죄의 결과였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채소는 죄의 결과죠. 물론 내가 직접 채소 재배는 안 하죠. 이제 농장에서 채소나 이런 걸 다 경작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걸 팔아요. 나는 다른 데서 열심히 일을 해요. 어딘가에 가서 땀 흘려가면서 일하거나 땀을 안 흘려도 어쨌든 일을 하죠. 그래서 내가 번 돈으로 그 채소 사 먹죠. 결과적으로 내가 일한 대가로 먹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땀을 흘려가면서 채소를 먹어라. 그 결과로 땀을 흘려서 경작을 해서 얻은 채소를 먹어라. 죄의 결과예요. 여기는 죄의 결과가 아니어야 하죠. 죄를 진 게 아니잖아요. 남자 여자가. 창세기 1장부터. 이해되죠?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서 말한 채소와 과일은 죄의 결과로 준 게 아니라 원래 하나님의 복으로 주는 거예요. 복으로 주는 겁니다. 힘들게 노동해서 먹는 건 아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먹는 채소는 아담 때 이후로 먹게 된 채소와 과일과 고기는, 고기도 먹잖아요. 지금 노아 때 고기를 허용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먹는 채소와 과일은 죄의 결과인 거죠. 그러면 지금은 죄의 결과예요. 이건 죄의 결과예요. 죄의 결과로 채소를 먹어요.
근데 창세기 1장의 이 말씀은 죄의 결과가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은 죄의 결과로 우리가 고통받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나면 모든 죄의 결과가 사라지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는 채소와 과일이 생산되는데 인간이 땀 흘려서 힘들게 그렇게 해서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채소와 과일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우리가 먹는다는 거죠. 대신 고기는 이쪽과 연결돼야죠. 이렇게 이쪽과. 이쪽은 미래 사건인 거죠. 그래서 미래 사건이에요. 현재가 아니고 미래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그때 채소와 과일만 먹는 거예요. 고기는 안 먹어요, 인간이. 근데 채소와 과일이 노동의 대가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힘들지 않게 그걸 얻어서 맛있게 먹게 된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계획한 거예요. 이걸 계획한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계획을 했는데 우리 아담이 채소를 먹게 된 케이스는 죄를 진 거죠. 이건 과거죠. 이게 과거예요. 이거는 미래 사건이에요. 왜 이 사건, 채소를 먹는 사건이 이 사건과 같을 수가 없잖아요. 여긴 죄의 결과고 여긴 죄의 결과일 수가 없는 거니까. 같은 사건이 아니란 말은 뭐예요? 이게 과거고 이거는 미래 사건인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 1장은 미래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계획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계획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이루어지면 채소나 과일을 사람이 먹게 될 것이다. 고기 안 먹는 거예요. 지금은 죄의 결과로 아담이 죄를 지은 결과로 채소를 더 먹게 됐고 노아의 홍수 때 사람들 진멸한 그 결과로 고기를 먹게 된 거죠. 이것도 과거죠. 이것도 과거고 이것도 과거의 사건이에요. 인간의 타락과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점점점 이제 과일만 먹던 아담이 이제는 채소도 먹게 됐고 고기도 먹게 된 거죠. 그러나 고기를 먹지 않고 채소와 과일만 먹게 되는 창세기 1장 29절 30절 말씀은 미래에 하나님이 이루실 나라에 대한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9절 30절에서 말씀하는 사람은 채소와 과일만 먹고 땅의 동물과 새는 풀만 먹는다. 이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 사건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계획한 겁니다. 그 계획한 걸 선포한 것이지 아직 성취되지 않은 거죠. 그런 결론이 왜 가능하냐? 창세기 3장 18절에 채소를 먹게 된 경위는 아담이 죄를 졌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채소를 먹는 거다. 그러나 창세기 1장 29절은 남자에게 복을 주는데 죄를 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죄의 결과로 채소 먹는 게 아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의 내용과 창세기 3장에 나오는 두 채소는 다른 겁니다. 같은 게 아니죠.